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오늘도 이분들의 도움으로 영상 만들었습니다. 스노맨님, 북쪽동네님, 황명숙님, 이주솔님, 최윤성님, 라떼 블루머리파이님, 변준영님, 제이권님, 김용국님, 김원호님, 손병희님, 나나야님, 웨이브넘버원님, 해피쿠키님, 미스터리님, 제타삼팔님, 레비오사님, 기름장수님, 이재훈님, 미아필리님, 조양학님, 토크위드킴님, 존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율구독료 성원과 멤버십 가입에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알차고 유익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두 명의 대통령이 있습니다. 한 대통령은 빈부격차를 심화시키고 서민을 힘들게 만든 대통령이고요. 한 대통령은 빈부격차를 완화하고 서민소득을 늘려준 서민 대통령입니다. 누가 서민 대통령일까요? 누군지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서민 대통령 박근혜, 부자들의 영웅 문재인. 왜요? 아니에요? 아니라면 여러분은 어떤 근거로 아니라고 판단하십니까? 저는 데이터로 판단해요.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엔 보수는 나빠, 진보는 착해 이런 한 줄짜리 선악구도로 판단하고 부글부글하는 그런 수준의 사람은 없죠? 일반적으로 양극화 관련 데이터를 볼 때 가구 순자산 하위 이십 퍼센트와 상위 이십 퍼센트를 비교하죠. 순자산의 증가율을 계산합니다. 거기에다가 물가 상승으로 오른 걸 감안하기 위해서 물가 상승률을 빼고 실질 증가율을 계산하죠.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런 데이터 등을 모아서 양극화에서 정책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 보는 거예요. 시사적인 이슈들을 판단을 할 때 자기가 어떤 정보를 어떻게 취합해서 판단한다는 기준이 있으면 그 정보의 통로가 조선일보든 한겨레든 필요 없는 겁니다. 출처가 통계청이고 숫자가 맞으면 판단은 내가 하는 거예요. 조중동은 나쁜 거니까 보면 안 되지. 어, 뉴스공장이 좋은 거지. 이럴 이유가 없다니까요. 결국 데이터는 하나니까. 그래서 국민이 똑똑해져야 돼요. 국민이 똑똑해져야 정치가 발전하거든요. 왜? 국민이 멍청하면 정치인들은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거든요. 자기 지지층들을 개돼지 취급하거든. 논리적인 사고를 하지 않고 합리적인 의구심을 품지 않는 해맑은 분들이 많으면 그 진영에는 궤변의 양이 늘어나는 겁니다. 비록 부동산 정책은 실패했지만 불평등 해소를 위해 노력했어요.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양립할 수가 없잖아. 예를 들어서 하위 이십 퍼센트의 순자산이랑 상위 이십 퍼센트의 순자산을 비교하는데 상위 이십 퍼센트의 부동산 자산이 급등하면 불평등은 아주 심해지겠죠? 급진적인 시급 인상으로 일자리가 오히려 줄어드는 지표가 나오고 소득 하위 계층의 부채 비율이 증가하는 게 숫자로 나타나면 그게 불평등이 심해지는 거예요. 이런 이성적인 사고를 하지 않고 저런 궤변에 박수치는 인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 따위 궤변의 양은 늘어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국민이 대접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 지지자들이 가득하면 그 진영의 리더는 전문가를 키우지 않고 선동가를 키우는 겁니다. 그런 정치인들도 나쁘지만 이런 기사 들이밀고 국뽕을 주입한다고 박수치는 국민들이 더 나빠요. 보세요. 국제구호기구 문정부 전세계 불평등 해소 노력 대표 사례. 보통의 지성을 가진 사람들에겐 두 가지가 딱 걸리지. 주요 경제지표를 다루는 기관이 아니라 국제구호기구? 뭐지? 불평등 해소가 아니라 불평등 해소 노력? 뭐지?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보이지 않으면 와 하고 박수치는 거예요.
지금 이 기구는 진보적인 정책을 하겠다고 계획을 하면 그 계획을 평가하고 있죠. 사회보장 지출을 늘리겠다, 진보적인 세금 정책을 펼치겠다, 최저임금을 팍팍 올리겠다, 이런 정책을 발표하니까 그걸 적극적인 실천 노력이라고 평가한 겁니다. 결과가 아닌 의도를 평가한 거죠. 모든 데이터들이 실패를 말하고 있는데 이런 거 보고 박수치는 인간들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면 그 나라는 발전할 수가 없어요. 국민 다수가 그 지경인데 어떤 리더가 전문가를 육성하고 발굴하겠습니까? 김어준 같은 사람 몇 명 키우면 뭐든지 성공으로 만들 수 있는데, 누군가에겐 듣기 불편할지 몰라도 박근혜 정부 오 년간 가구 순자산 하위 이십 퍼센트의 실질 증가율은 육십구 점 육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상위 이십 퍼센트의 실질 증가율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반면에 문재인 정부의 하위 이십 퍼센트 순자산의 실질 증가율은 일 퍼센트였어요. 문재인 정부 상위 이십 퍼센트의 순자산 실질 증가율은 이십구 퍼센트였어요. 모든 수치는 양극화 심화라는 결론에 다다릅니다. 주 오십이 시간제는 더 일하고 수당받고 싶은 서민을 괴롭혔어요. 급진적인 시급 인상은 예전과 같은 조건으로 계속 일하고 싶은 서민을 내몰았어요. 직원을 둔 자영업자의 수가 줄어드는 게 데이터로 나오니까, 직원이 없는 나홀로 사장이 늘어나는 데이터가 나오니까, 그 데이터들을 취합을 하면 이성적인 사고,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소득주도 성장 정책 실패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겠죠. 이게 어렵습니까? 이런 논란의 여지도 없는 차가운 진실을 들으면서 부글부글하는 인간들, 여러분이 나라 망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불량품이 있다 칩시다. 이 나라에 그런 불량품이 돌면 그거 누가 만드는 겁니까? 공장에서 만들겠죠? 공장장이 다 만듭니까? 공장장 주도하에 공장의 노동자들이 만들겠죠. 뉴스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장장은 지휘할 뿐, 이 사회의 불량 정보도 뉴스 공장의 노동자들이 거들어서 만드는 겁니다. 우리 그런 불량품 만들면서 살지 맙시다. 저는 명품만 만듭니다. 백만 원에 섭외하는 명품 엠씨, 행사 섭외는 김영민의 엠씨 백, 화환 꽃배달은 일팔오 공사일공 내시플라워.